여러분은 지금 이승국쇼를 보고 계십니다. 후... 여러분 긴장하셔야 됩니다. 그날이 왔거든요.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됩니다. 특히나 커플이 아닌 분들은 더 그렇고요. 빼빼로데이, 커플들이 사랑을 확인하기 위해서, 친구들이 우정을 확인하기 위해서 빼빼로를 나눠 먹는 날이죠. 많은 분들이 행복하고 하하호호 하는 날이겠지만 저는 웬일인지 이때쯤 되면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걸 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 다소 감정이 격앙된 상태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도 미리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분노가 치밀어 올라서 그래요. 빼빼로데이는 저를 분노케 해요. 한 세 가지 정도 이유 때문인데, 첫 번째, 아주 근원적인 질문이죠. 빼빼로데이가 왜 있어야 됩니까? 우리에겐 이미 발렌타인데이가 있고 화이트데이가 있고 크리스마스가 있어요. 근데 그 사이에 꼭 날을 하나 더 만들어서 커플들끼리 꽁냥꽁냥 하는 거 보면서 솔로들이 슬퍼해야 됩니까? 이건 솔로들의 정신적 충격이 큰 날이고요. 커플들은 또 어떻게 해요? 빼빼로데이는 뭔가 기념해서 돈 써야 되죠. 데이트 코스 짜야 되죠. 정신적인 충격 커플들에게도 있고요. 뭐 커플 솔로를 떠나서 그냥 친구들 사이에서도 우정 선물이라고 또 이런 거 나눠주기도 한단 말이죠. 근데 이걸 못 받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십일월 십일일 정확히는 지체장애인의 날이고 농업인의 날이에요. 근데 이렇게 중요한 날 우리가 학교나 직장에 가면서 나 혼자 아무 선물도 못 받고 집에 오는 거 아니야? 이 고민을 하게 만들어야 됩니까? 발렌타인데이, 화이트데이 이미 아무것도 못 받았고 크리스마스에도 아무것도 못 받을 게 뻔한데 그 사이에 또 뭘 못 받아야 돼요? 왜? 십일월 십일일이 빼빼로 데이이기 때문에. 그게 왜 빼빼로 데이예요? 일이 네 개라서? 이 모양이 빼빼로를 닮아서 이게 많으니까 이 모양을 닮은 날 만들 수 있는 날이 얼마나 많은데요. 예를 들면 감옥의 날, 일제강점기 한반도에서 독립을 외치며 싸웠었던 독립투사분들이 감옥에 갇히면서 얼마나 울분을 토하셨을까, 얼마나 슬프셨을까 경험해보는 날, 서대문 형무소에 모두가 견학을 가는 날, 감옥데이, 창살, 의미 있게 쓸 수 있는 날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 삼일절 봄에만 독립을 기억할 겁니까? 가을에도 한번 기억하면 좋잖아요. 근데 기어이 이날에도 뭘 먹는 날로 만들어야 됩니까? 분노가 치밀어 오른다는 겁니다. 참을 수가 없어요. 이게 다가 아니에요. 두 번째는 더 큰데 빼빼로데이의 유래를 살펴보면 분노가 더 치밀어 오릅니다. 빼빼로데이가 처음에 어떻게 시작됐는지 아세요? 이게 애초에 시작은 천구백구십삼 년도라고 알려져 있어요. 영남에 있는 한 여자 중학교에서 친구들끼리 빼빼로처럼 날씬한 몸매를 갖자라는 의미로 이걸 선물하기 시작하면서 시작된 조그마한 캠페인이고 문화였죠. 물론 인터넷에서 찾은 거라서 틀릴 수도 있어요. 근데 뭐 기사에 실렸다고 나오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시작되던 캠페인이 빼빼로를 만들던 회사가 어 이거 되겠다 싶어서 굉장히 크게 확산시켜서 지금의 빼빼로데이가 된 건데요. 그러니까 이 유래를 생각해본다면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사랑이랍시고 친구들에게 우정이랍시고 이 선물을 줄 때 이걸 주는 행위 자체는 어떤 걸 뜻하는 겁니까? 너 살 좀 빼라, 이렇게 좀 생겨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폭력적입니까? 세상에는 말이죠, 정말 여러 가지 몸매가 있어요. 콜라병도 있고 호리병도 있고 D라인, S라인, 역삼각형, 정삼각형, 마름모꼴, 평행사변형 여러 가지 몸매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각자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몸매도 다를 수 있어요. 획일적이고 주입식 교육을 하는 걸로 악명 높았던 대한민국 공교육마저 이십일 세기 맞이해서 많이 변화하고 다양성을 확보하려고 고민을 하고 있어요. 물론 아직까지 성공적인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대한민국 공교육마저 다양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고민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우리가 한 가지 몸매를 선물하면서 이렇게 생기라고 말해야 됩니까? 애인에게 세상 사랑스러운 얼굴을 하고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너 살 좀 빼. 이렇게 생겨야지. 이거 심각한 폭력입니다. 정신적인 폭력이에요. 용납이 됩니까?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이렇게 똑같이 생길 수 있습니까?
화가 난다는 거예요. 분노가 치밀어 오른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다가 아니에요. 진짜 빼빼로데이에 위험한 거는 세 번째 이유에 있어요. 이건 진짜 위험한 거에 대한 얘기예요. 이게 뭡니까? 이거? 아몬드 빼빼로죠? 아몬드 빼빼로니까 아몬드가 들어가겠죠? 아몬드는 뭡니까? 견과류예요. 견과류 하면 뭐가 떠오릅니까? 알레르기. 알레르기가 뭡니까? 정말 위험한 거예요. 알레르기가 없는 분들은 잘 이해할 수 없겠지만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에게는 하루하루 치명적인 위협을 불러올 수 있는 게 바로 알레르기라는 거죠. 한번 발병하면 평생 관리하며 살아야 되는 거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아주 크게 이슈가 된 적은 없습니다만 알레르기가 잘못 발병하면 쇼크사, 죽음에까지 이르게 할 수 있는 위험한 병이에요. 아몬드뿐일까요? 이거 잘 읽어보면 밀도 들어가고 우유도 들어가고 계란도 들어가요. 모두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는 성분들이죠. 내가 어떤 알레르기가 있는지는 그게 발병하기 전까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내가 친구들에게 선물을 해줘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빼빼로를 줘요. 근데 그 사람이 아몬드 알레르기가 잠복해 있던 사람이라면? 내가 준 빼빼로를 먹고 알레르기가 발병한다면? 그 죄책감 어떡할 겁니까? 어떡할 거예요? 감당할 수 있겠어요? 그 말은 뭐예요? 우리가 친구들에게 우정이랍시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이랍시고 이거를 건넬 때, 이걸 선물해줄 때 이게 의미하는 행위가 뭡니까? 우리는 그들에게 마음을, 사랑을 선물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선물하고 있는 건 질병, 죽음. 올해는 아무 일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내년 빼빼로데이도 뭘 주고 내후년 빼빼로데이도 뭔가를 주겠죠? 그럼 우리는 매년 그 사람들에게 사랑을 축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을 죽음으로 내몰고 있는 겁니다. 왜? 알레르기라는 것은 그만큼 위험한 거니까. 그런데도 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빼빼로를 받을 수 있겠어요? 죽음의 선물입니다. 죽음의 선물. 화가 난다는 겁니다. 분노가 차오른다는 거예요. 감정이 격앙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예요. 분명히 이때쯤 이 영상을 보고 이런 말씀하시는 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 저거 딱 보니까 빼빼로데이야. 빼빼로 하나도 못 받는 애가 열폭하고 있는 거네. 내 생각에 저거 빼빼로도 지가 돈 주고 샀을걸? 저걸 지가 받았을 리가 없어. 그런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걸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에게 제가 이 말씀만 드릴게요. 더도 아니고 덜도 아니고 딱 이 말씀만 드리고 싶어요. 정답. 내가 이 아픔을 십일월 십일일 가을의 한복판에서조차 느껴야 되는 거죠. 화가 난다는 겁니다. 분노가 차오른다는 거예요. 감정이 격앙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슬픔이 폭발하기 때문이죠. 그러니 여러분 일어납시다. 빼빼로를 줄까 말까 받을까 말까 고민하지 맙시다. 당당하게 선언합시다. 빼빼로 따위 필요 없다고. 십일월 십일일은 지체장애인의 날이고 농업인의 날이고 무엇보다 감옥데이라고. 우리 모두 서대문 형무소로 달려갑시다. 그곳에서 민족의식을 고취시킵시다. 애국심을 배웁시다. 커플들도 손잡고 서대문 형무소 데이트하세요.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까지 말했는데 빼빼로데이를 기념하고 싶다면 하세요. 뭐 좋다면 해야죠. 그러니까 빼빼로데이에 대한 내 분노도 건드리지 말아요. 내 분노니까. 이 분노를 삭일 수 있는 방법은 뭔지 알아요? 빼빼로데이 광고 시켜줘요. 그럼 안 할게요. 입금되면 참을 수 있어요. 빼빼로 아니고 포키도 괜찮아요. 잊지 말아요. 롯데 아니면 해태. 오늘 다소 격앙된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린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노가 치밀어 올라서 그래요. 다음번 영상에서는 조금 더 차분한 모습 보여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저는 다음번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천재 이승국의 이승국이었고요. 여러분은 이승국쇼를 함께 하셨습니다. 바이바이.